자, 여러분, 우승을 위해서는 정답을 잘 맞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전략을 잘 세워야만 하거든요. 자, 심리학적으로 선택의 시간에 어필하는 방법, 노하우 뭐 이런 거 있을까요?
사실은 우리가 어필한다고 하면 강한 인상을 남긴다고 하잖아요.
네.
근데 어필하는 게 결국 저희가 연구해보면 세 가지거든요. 그 사람 눈 쳐다보기, 그 다음에 그 사람이랑 같은 동작 해주기, 그리고 그 사람의 말을 따라하기. 네, 그러니까 이렇게 너 당신이랑 나랑 공동운명체예요 라는 걸 주는 게 사실 제일 좋아요. 사실 저도 옛날에 소개팅하러 나가서 어필한다고 굉장히 오버하다가 정말 많은 망신을 당하고 상대방한테 부담을 엄청 많이 줬거든요.
실례지만 어떤 행동 하셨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? 아, 정말 실례지만 최악이네요. 아니, 그 소개팅 자리에.
1990년이었다는 걸 명심해 주세요. 네, 그때는 그런 개념도 없었어요. 지금도 그날을 생각하면 악몽이 되는데.